서울시에서 지금 강행하고 있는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그 광화문 일대를 출퇴근하는 그런 회사원들이라든지 상인들은 굉장히 어제 당혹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평소 같으면 한 10분만이면은 연세대 앞에서 광화문까지 올 수 있는 거리를 30분 내지 40분 동안 굉장히 큰 체증을 겪으면서 지각하신 회사원들도 속출했다고 이렇게 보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부터 서울시에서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의 일환으로 광화문 서측 광장을 도로를 폐쇄를 했기 때문에 발생한 그런 상황입니다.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은 크게 보면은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광화문 일대의 그 한쪽 편 도로를 폐쇄하고 공원화시키겠다는 광화문 광장 사업하고 문화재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경복궁 앞에 월대 복원 사업이 있습니다. 월대라는 거는 경복궁 같은 큰 그 고궁의 근정전 건물 앞에 축대 무대와 같은 대를 쌓는 그런 공사입니다. 그런데 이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과 관련해서 그동안 여러 차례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많은 시민들이나 또 시민단체에서 왜 지금 서울시에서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을 하는지, 어떤 형태로 이 광화문이 바뀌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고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과 관련해서는 이미 2018년도에 서울시에서 광화문 조성 기본계획안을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그 이후에 정부 서울청사 주변의 건물 편입이라든지 또 용지 편입 등 또 그 주변의 교통 흐름 등과 관련해서 행안부하고도 서울시에서 굉장히 큰 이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9년 당시에 여러 차례 지금 한이 많이 이런 논의가 반복되다가 결국은 시민단체나 그 지역 주민들 또 서울 시민들의 그 반대가 굉장히 심한 상태에서 2019년 9월 19일에는 박원순 그 시장이 사업 시기에 연연하지 않겠다 하면서 전면 재검토 선언까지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들어서도 2월 달에 민주당의 종로 국회의원 후보로 나선 이낙연 후보도 광화문 광장 조성 문제는 교통 문제 해결된 뒤 공론화를 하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박원순 시장이 돌아가시기 전인 5월 23일 시민단체하고 만나서 광장 사업을 그만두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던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시체제인 지금 시장 권한 대행체제에서 지난 11월 16일, 작년 11월 16일입니다. 기습적으로 이제 동측 도로 공사를 강행을 했고 또 12월 10일에는 135억이 들어가는 서쪽 도로를 광장에 편입해서 꽃나무를 심는 공사에 대한 또 입찰 공고까지 그런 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번 주에 서쪽 도로를 폐쇄하고 본격적인 그런 토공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에만 지금 서울시에서는 791억 예산이 지금 소요되고 월대복원 이건 문화재청에서 하는 사업입니다만 한 580억 정도 예산이 또 소요됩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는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 사업과 연계해서 GTX 광화문역 개설 사업도 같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광화문역 개설에는 3,474억, 그러니까 이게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까지 합치면은 거의 4천억이 넘는 토건 산업이 진행되는데, 더욱 경악스러운 거는 이렇게 큰 사업이 진행되면서도 사전 타당성 조사라든지 공론화 과정이 거의 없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한 330여 차례 공론화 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만은 대부분 서울시 주도로 일방적으로 시민 면담, 시민단체 면담을 추진했던 것이고, 대부분의 그런 면담 과정에서 주민들의 반대로 제대로 논의가 진행된 건 거의 없었습니다. 월대 복원과 관련해서도 제가 국감이나 그다음 여러 가지 현안 보고 과정에서 문화재청에 확인해 본 바로는 60여 차례 이게 시민 의견 수렴을 했다고 합니다만은 실제 전문가 간담회는 한 차례에 불과했습니다. 예, 그 한 차례만 하더라도 반대나 유보 쪽 의견이 많았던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강행을 하겠다는 그런 겁니다. 서울시에서는 특히 11월 이후 동절기에는 보도공사를 안 하겠다는 내부 지침까지 있습니다만은 그런 지침까지도 위배하면서 이런 4천억 원이 넘는 공사를 선출직 시장이 아닌 권한 대행체제에서 추진한다는 것은 누가 봐도 이게 자연스럽지 못하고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 좀 마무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구나 한 달여 선출직 시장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강행된다는 것은 정말 그 시민들의 그 선택권을 박탈하는 그런 처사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서울시에서는 공사를 중단하고 사전 타당성 조사와 충분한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공사를 추진해 주시기를 촉구를 드리고, 아울러 여야 보궐선거 후보자들께서도 서울시에 대해서는 공사 중단을 강력히 촉구해 주시고 서울시장으로 당선된 이후에 사업의 추진 여부에 대해서 신중한 결정을 해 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